안녕하세요. 대성한 남자 모레띠입니다. 아, 여러분, 저는 정말 다양한 곳에서 일을 많이 했었는데 정말 저는 지금 여기 오원집, 전주 오원집에 내려와서 특별한 분과 함께 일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여태까지 만나본 사람들 중에 최고령자이시자 어, 정말 열심히 하는 복례 이모인데 어, 아마 진짜 나이 들으시면 깜짝 놀라실 거예요. 그 나이를 실감하기 전에 먼저 복례 이모가 파를 씻고 계신데 한번 제가 보여드릴게요. 야, 복례 이모 안녕하세요.
네.
<laughs> 자, 이게 여러분 파를 씻고 있잖아요. 파. 이 물이 이 물이 여름에도 얼음물이 나오거든요. 지금 날씨가 춥잖아요. 이게 얼마나 차갑겠냐고 물이. 손이 많이 시려우시죠?
네, 많이 싫어요.
<laughs> 복례 이모가 결혼을 몇 년도에 하셨죠?
육십팔 년도.
육십팔 년도. 여러분, 육십팔 년도에 저희 아버지 초등학교 오 학년이셨어요. 국민학교 오 학년. <laughs> 그때 시집을 가시고 정말 여태까지 파란만장한 인생을 사셨을 텐데, 제가 이모한테 궁금한 게 있어요. 궁금한 게, 이모, 그 저마다 사람들마다 그 다 자기 생각을 갖고 살잖아요.
네.
그거에 맞게.
네.
근데 저는 어떻게 보면 지금 이제 서른네 살이면 어린 나이고 좋은 나이인데 위에 안정적인 그 그걸 버리고 어떻게 보면 도전을 하러 이 연고도 없는 전주에 내려온 거잖아요.
음. 그렇지.
예, 그런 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 사람은 저마다 가치관은 다르겠지만.
굉장히 담대하고 대단하다고 생각해요. <laughs> 그 좋은 직장을 버리고 아예 전주에 있는 오원집이 그냥 소문이 나가지고, 어?
예.
너무 그냥 그것에 그냥 뭐라 그럴까 혹 찍혀가지고 <laughs> 사업을 한번 해보고자 이곳에 내려왔는데, 아우, 나도 또 창규이 같은 또 이런, 응?
예.
아들 같기도 하고 조카 같기도 하고 만나서 같이 일을 하고 있는데 너무 착하고 일도 잘하고 부지런하고 그래요.
아, 이모.
마음에 들어요.
이모, 근데 저 진짜로, 어이구, 어이구, 씨. 진짜로 이모, 이 내려와가지고, 예, 잘 될 수 있을까요?
이게 아, 하는 거 보면 잘 되게 생겼어. <laughs> 내가 믿어. <laughs> 어, 아이, 저렇게 부지런하고 성실하고 착실하고 또 긍정적으로 생각하면서 하니까 잘 될 거라고 믿습니다.
아, 근데 좋은 말씀 너무 감사드리는데 저는 있잖아요, 이 서른네 살인데도 이 주방 일이라는 게 정말 쉽지가 않거든요.
예. 응, 응, 힘들어.
정말 힘든 일이에요 이게. 그 여자가 하기엔 더 힘들 것이고. 근데 이모는 연세가, 실례지만 연세가 사십팔 년생이시죠?
예, 사십팔 년생 칠십오 세입니다.
이야, 진짜 대단하시죠.
진짜 근데 괜찮으세요? 일이 힘들지 않으세요?
예, 괜찮아요. 때로는 아예 사람이 뭐 아주 힘들지 않든 않지만 나는 그냥 행복해. 그리고 일할 수 있다는 게 즐겁고 아직까지는 내 몸이 잘 움직여 주니까 이렇게 일을 하는 거지.
네.
일을 <laughs>
<laughs>
아, 나는 저 참을성도 많고 인내가 인내심이 굉장히 강해요.
예. 맞아, 맞아.
예, 그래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예. 진짜 대단하고요. 제가 이 카메라를 킨 이유는요, 사실 뭐 제 칭찬을 듣자고 킨 게 아니고 이 복례 이모라는 분을 제가 꼭 담고 기록해보고 싶었어요. 왜냐면 이 여태까지 제가 만난 분들 중에 최고령자라는 것도 굉장히 인상적이지만 정말 열심히 하시고 쉬지 않고 일하시거든요. 하루 온종일 출근해서부터 너무 대단하시잖아요. 저도 정말 많은 사람들과 일을 해봤지만 이렇게 최고령이신 복례 이모와 만나게 된 것도 행운이고 여러 가지 느끼는 부분이 너무 많아서 예, 이렇게 카메라를 켜고 기록하게 됐습니다. 예, 아무튼 저는 오늘도 열심히 하고 있고 어, 나중에 한번 차차 지금 제가 영상을 요즘 자주 못 올렸는데 여러 가지 일들이 많았어요. 예, 정리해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감사합니다. 복례 이모 오늘 이 작은 채널에 출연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예, 나도 감사합니다.
네. <laughs>
<laughs>